그 하나재단 이사장님, 네, 잠깐 좀 발언대로 나와주시겠어요? 올해 초 어떤 탈북단체가 이사장 임명 제청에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시위를 하고 고발까지 한 사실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불송치 각하되었습니다.
예, 그렇게 됐는데 문제는 이 탈북단체의 시위 고발 근거로 활용된 문서가 이사회 결과보고서에 첨부된 서면결의서, 즉 공공기관의 대외비 내부 문건이었습니다. 그렇죠?
약간의 좀 차이는 있습니다. 그분들이 저희들을 알리오에 공시된 내용을 가지고 이게 한 것으로 저희들이 파악을 했습니다.
공시된 내용이었습니까? 이 문건이 유출된 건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당시에 유출에 관한 여러 가지 제보와 의혹은 있었지만 실제로 검찰에 고발한 내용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고발 내용이나 주장의 내용을 보면은 이 서면결의서의 내용이 유출됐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들이 제기하신 그 유출 의혹 관련해서 당시에 내부 조사를 2월 15일부터 17일까지 실시했으나 유출된 단서를 확인하지는 못했습니다.
했습니까? 이걸 갖다가 이 문서를 복사하라고 지시한 사람이 있고 이것을 통해서 보고한 사람이 있고 이게 분명히 기록이 다 남아있는 거죠. 그건 확인했습니까?
예, 로그 기록은 확인했습니다.
예, 확인을 했는데 복사한 이유나 이런 걸 밝혀냈습니까?
그거는 잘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런 게 이유도 없이 이렇게 복사가 되고 그다음에 실제로 유출 의혹을 받고 있고 그리고 그게 외부로 돌아다니고 실제로 이게 유출이 됐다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그렇죠?
기밀 문서는 아닙니다만은 저희들이 일반 문서로 분류되어 있습니다만 이제 거기에
내부 조사 가지고 밝혀지지 않으면은 이거 수사라도 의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 가지 확인을 위해서 수사 필요성에 대해서는 법률 검토를 통해서 한번 저희들이 의뢰 여부를 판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통일부와 재단이 2년 가까운 시간하고 예산을 들여서 재단 조직 개편을 연구를 했고 논의를 해서 본부제로 지금 개편을 해서 시행한 지 작년 1월부터
예, 그렇습니다.
예.
작년 1월부터 시행을 했는데 2년도 되지 않아서 이것을 지금 다시 원점으로 복구하는 또 안을 다시 만들어서 지금 냈어요. 그런데 그 안이 실제로 통일부 퇴직관료 자리로 운영되고 있는 임원들을 축사하는 게 아니라 탈북민 지원의 최일선에서 일하고 있는 힘없는 직원들 자리만 축소를 시키는 안입니다. 문제가 있다고 보지 않으세요? 혹시 이사장님 이 혁신안에 대해서 재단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했습니까?
예, 저희 재단에서는 그 공공기관 혁신 가이드에 따라서 이렇게 시행을 했고 내부 회의를 통해서 확정을 해서 상급 부서와 상의해서 지금 기재부로 이미 제출이 돼 있습니다.
완전히 이게 통일부 낙하산 인사가 혁신 TF장을 맡아가지고 그냥 일방적으로 거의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를 받았는데요. 그렇게 얘기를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 이사장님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예.
장관님, 이 안을 가지고 기재부랑 현재 지금 논의를 하고 있습니까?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저희들은 그게 무슨 간부들은 놔두고 밑에만 자르거나 이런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지금 한번 우리 의원님께서 지적을 하시니까 다시 한번 기재부에 가 있더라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나재단하고 이 하나센터 간에 지금 밑에서 일하는 분들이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돈 급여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기재부와 예산을 늘려서라도 좀 대우를 잘 해주는 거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부분도 제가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탈북민 지원을 위해서 진짜 필요한 게 뭔지를 고려해서 이 만들어져야지 어떤 뭐 일정한 가이드라인에 의해서 조직을 이렇게 쉽게 그냥 조직을 바꿨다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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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반적으로 아시다시피 전반적으로 지금 긴축 재정을 하는 과정에서 좀 줄일 필요는 있지만 그게 어떤 부분이 줄여야 되고 어떤 부분이 지켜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그 부분 우리 김 의원님 솔직히 저하고 생각이 좀 다른 부분도 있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생각이 똑같으니까 그 부분 들여다보겠습니다. 예, 예.
다행입니다.